완자 275쪽에 이어서 할게요. 일단은 방형구법이라는 건데 이거 엄청 중요해요. 이게 여기서 킬러예요. 방형구법.
공부.
이걸 왜 하냐면 예를 들어 여기 막 숲에 엄청 넓어. 막 아마존 숲에 식물이 살고 있어. 이거 다 조사해? 다 하나씩 세요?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대표적인 지역 한 4개만 뽑는 거예요. 몇 개만. 이걸 방형구를 설치한다고 표현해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을 좀 조사해서 평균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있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방형구법이라는데 방형구법 할 때는 일단 이걸 외워야 돼요. 밀도, 빈도, 피도. 밀도는 면적분의 개체수. 전체 면적분의 얘 개체수야, 어떤 애. 빈도는 방수분의 방수. 전체 방형구 수분의 얘네가 출현한 방형구 수. 피도는 전체 면적분의 얘네가 차지한 면적, 면적분의 면적. 이걸 일단 지금 외우세요. 시간 드립니다. 이거 안 외우면 이제 못 풀어요. 외웠어요? 밀도는 면적분의 개체수, 빈도는 방수분의 방수, 피도는 면적분의 면적. 외웠어? 갑니다. 자, 그리고 이거 좀 이따 할게요. 중요치. 자, 예시가 있습니다. 여기에 1제곱미터 크기의 방형구를 4개 설치했대요. 이게 방형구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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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밀도부터 구해볼게. 자, 얘가 질경이야. 밀도 뭐분의 뭐죠?
면적분의 개체수.
면적분의 개체수입니다. 그럼 면적, 전체 면적이 몇이에요?
4.
4죠. 4제곱미터분의 질경이 개체수 몇 개?
어, 하나, 둘, 세 개.
눈 크게 떠야 돼. 4개죠?
네 개.
이제 밀도는 1이 되는 거예요. 토끼풀은
4분의
4분의
16.
확실해요?
네. 리얼리티.
믿어?
네.
알았어, 믿을게. 16. 그러면 4가 됩니다.
어,
왜?
16.
민들레는?
민들레는 어.
짱 많은데? 여기 11개 있는 것 같고.
20개.
20개야?
네.
네.
그러네. 20개. 그러면 4분의 20 해서 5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네.
빈도 구할게요. 빈도는 뭐분의 뭐?
방,
방수분의 방수.
방수분의 방수. 빈방방. 오케이? 방수분의 방수. 방형구수 여기 몇 개?
4개.
100개 아니야?
4개.
4개야. 얘는 이게 하나, 방형구 하나야. 오케이? 이 방형구 4분의 여기 얘는 방형구 몇 개에 등장했어요? 질경이는
4개요.
4가 되는 거예요. 등장하면 그냥 카운트 되는 거야. 몇 개는 상관없어. 이렇게. 토끼풀은
4분의 4.
4분의 4 얘도. 민들레는
4분의 2.
4분의 2. 방형구 4개 중에 2개에 출연했으니까 이렇게 세는 겁니다. 가능? P도 갈게요. 면적분의 면적이거든요. 전체 면적 몇이에요?
4.
4죠. 그리고 이제 조건을 줘요. 뭐냐면 어떤 종이 방형구 어떤 한 칸 출연하면 걔가 그 한 칸 다 먹는 걸로 칩니다. 그러면 질경이는 지금 몇 칸을 먹은 거예요?
4칸.
4칸을 먹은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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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먹었어. 그럼 얘가 차지하는 면적은?
0.2 곱하기 0.2 곱하기 4.
그치? 이 한 칸이 0.2란 말이야. 0.2 곱하기 0.2가 한 칸의 넓이고 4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가능? 그러면 얘는 0.04가 되겠죠. 그 다음 토끼풀은
4분의
몇 칸 먹었어?
16칸.
16칸이나 먹었어?
네.
그러네. 0.2 제곱 곱하기 16이 되는 겁니다. 그럼 몇 대요?
0.16.
0.16이죠. 어떻게 알았어요?
예.
얘의 4배니까.
예.
그냥 이렇게 비례식으로 가야 돼요. 얘는 다. 이거 하나씩 구하고 있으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민들레. 들레는 몇 칸 먹었어?
12칸.
12칸 먹었습니다. 그럼 얘는 0.2 제곱 곱하기 12인데 얘는 몇일까?
0.1.
1, 2.
그치, 얘 3배니까 이렇게 가야 돼요. 하나씩 계산하면 안 돼. 자, 이걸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대 밀도라는 걸 구하는데 퍼센트라 돼 있죠. 얘는 얘네들끼리 퍼센트 합쳐서 100%를 내는 거예요. 원래 공식은 다 더한 것분의 얘 곱하기 100이에요. 그럼 얘는 몇 퍼센트?
10%.
그치? 10분의 1 곱하기 100 해서 10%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40%.
왜?
네, 네.
그치? 4배 이용하는 거야. 비례식을 이용해. 하나 구하고 다 비례식 이용해야 돼. 얘는 하나씩 구하고 있으면 안 돼. 너무 느려. 계산 실수해. 그래서 얘는 4배 있으니까 40%. 얘는 5배 있죠? 그럼 50%. 그리고 합쳐서 100%가 돼야 돼요. 상빈
어, 이건 좀,
1대 1대 2분의 1이면 2대 2대 1 아니야?
네.
그럼 얘는 40%, 40%, 20% 아닌가?
음.
요. 그러니까 100%를 나눠서 갖는 거예요. 비율대로. 할 수 있어? 이게 조금 수학적으로 들어가. 그래서 이게 좀 빨라야 돼요. 이게 시간 엄청 잡아먹어요. 상대 피도 가겠습니다. 어떻게 할까?
1대 4대 3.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요. 1대 4대 3으로 한 다음에 그럼 다 더하면 8분의 1이 된단 말이에요. 얘는 곱하기 100 하면 12.5%.
네.
얘는 외우고 있어도 돼요. 4분의 1이 25%고 8분의 1이 12.5%예요. 그 다음 어떻게 해?
4배.
4배
50?
50%. 그럼 얘는 100에서 빼도 되고 아니면 3배 해도 되고. 3배 했죠?
7점.
이렇게 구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 다 더하면 몇 퍼센트?
100.
100. 얘도 100. 100이 되는지 확인해야 돼요. 올백이죠? 그러면 마지막 상밀, 상빈, 상피를 다 더한 값이 중요치입니다. 중요치가 얘는 몇 퍼?
61.5.
얘는
130.
130. 그 다음 얘는
107.5.
그렇지. 그리고 중요치가 제일 높은 얘가 우점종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대박.
팁 하나 더 알려줄까요? 이거는 가끔 쓰는데 중요치 다 더하면 300이어야 돼요. 그치?
음.
얘가 100이고 100이고 100이니까 다 더하면 300이어야 되지. 이거 쓸 때도 있어요, 가끔. 중요치 다 더하면 300이어야 된다. 4개면?
400.
그래도 300이에요.
어, 네.
그러니까 종이 4개여도 어차피 100%, 100%, 100%이기 때문에 300%여야 돼요. 400% 아니에요. 그치? 요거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할 수 있겠나요? 이게 킬러예요, 이 단원에.
네.
이걸 적어줄까? 이걸 방형구법이라 하고 밀도, 빈도, 피도 외워서 구하는 법도 알아야 됩니다. 재밌죠? 나중에 마더텅에서 많이 풀어보기로 하고.
네.
여기 제일 어려워해. 그나마 여길 어려워해. 엄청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내신은 막 숫자 더럽게 줄 수도 있어요. 1.15%막 이렇게 주는 거 아니야? 19분의 1 막 이렇게 주는 것도 봤어. 시간 쓰라고 여기서 엄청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푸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
네.
됐나요?
네.
오키. 토끼풀이 우점종이었다. 다 적었나요? 네. 대음. 자, 이제 <clears throat> 군집의 종류입니다. 가겠습니다. 이것도 다 외우는 거예요. 결국엔 외우는 건데, 자, 생물의 서식 환경에 따라서 수생, 육상이 있습니다. 수생이 뭐겠어요?
물속에
그냥 물에 사는 애들. 근데 담수랑 해수로 나누는 거 알죠? 담수, 해수 어떻게 나눠?
응?
담수, 해수 어떻게 나눠?
담수는
염분.
오! 지구과학 민서쌤. 안 짠물 짠물이래. 그럼 빙하는 담수일까요? 해수일까요?
담수.
빙하는 담수입니다. 거기서는 막 육수, 해수 이렇게 나누죠. 응. 빙하도 담수입니다. 됐죠? 이렇게 나누고, 아, 빙하는 대륙으로 치는데? 아닌가? 물에서 치하지? 빙하, 육수지. 네. 다음 육상군집 갈게요. 여기 육상에 사는 애들은 이렇게 세 개 나눌 수 있대. 뭐에 따라서 나눴을까?
강,
두 가지예요. 기온과 강수량. 이걸로 나눕니다. 이거 물어봐요. 기온과 강수량 차이로 삼림, 초원, 사막이 있습니다. 삼림은 어때야 돼?
나무가 많아야 돼요.
그러려면 강수량은?
많아야죠.
그쵸? 강수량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기온 적당 해야죠. 목본이 뭐야? 목본, 나무, 초본은 풀이죠.
나무, 풀.
네. 그리고 목본과 초본은 같은 개체군?
아니요.
아니죠. 다른 종이죠. 그러면 얘 개체군 따로, 얘 개체군 따로니까 이제 군집이라 표현하는 거죠. 합쳐서. 맞지? 응. 아, 이거 지구과학 하면 좀 알 텐데, 열대, 온대, 아한대 이렇게 나눠요. 열대는 덥죠. 여기서 자라는 애들이 상록 활엽수.
온대는 낙엽 활엽수. 그 다음 아한대는 침엽수.
음,
우리나라는 어디 이게?
온대.
우리나라는 약간 온대에 속합니다. 그래서 낙엽 활엽수가 많죠. 낙엽 지는 애들. 어우. 다음 초원. 초원은 일단 삼림보다는 강수량이 적어야 한다. 초원에 들어가는 게 열대 초원과 온대 초원이 있는데 열대 초원을 사바나라 그래요.
음,
그죠? 사막 가겠습니다. 사막. 사막은 딱 봐도 강수량이 적죠.
쩍쩍.
근데 이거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 사막은 덥잖아요, 막. 근데 툰드라 알아요. 툰드라는 한대 사막이에요. 얘도 사막에 들어가요. 중요. 툰드라는 사막이다. 추운 사막입니다. 됐죠? 네, 이거 자세히 내면 끝까지 낼 수 있어서 자세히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거는 보통 교과서 기준으로 외우는 거예요. 알겠죠? 교과서 안 나오는 건 안 외워도 돼요. 층상구조. <clears throat> 교목이 키 큰 나무야, 작은 나무야?
큰.
교목은 큰 나무야. 제일 큰 나무를 교목이라 그래. 아교목은 이 아가 less예요. Less 교목, 아교목, 더 작음.
아기 규모.
아기 교목? 어, 그러네. 관목은 키 작은 나무, 이거 알아야 돼요. 관목은 키가 작은 나무입니다. 그 다음 초본은 풀인 거 알죠? 그
네,
다음 선태층이라고 있고 지중층이라고 있습니다. 선태층에 뭐 살아요? 이끼. 이끼는 생산자다.
네,
이끼 광합성해요.
네.
그 다음에 분해자, 새버곰 이런 애 산다. 그쵸? 교목이 큰 나무야, 작은 나무? 교목이 큰 거, 관목이 작은 거. 그쵸? <clears throat> 그 다음 군집의 생태 분포인데 <clears throat> 얘는 수평 분포가 있고 수직 분포가 있어요. 수평 분포는 지구를 이렇게 가로로 자르겠다는 뜻이에요. 이거 위도죠. 지구의 가로선. 그래서 얘는 위도에 따른 기온과 강수량 차이로 나누는 게 수평 분포. 우리가 배웠던 거 방금. 그래서 막 여기가 열대, 온대, 약간 한대, 툰드라 하는 거죠.
고위도로 갈수록 기온 낮아지는 거 알죠? 여기 고위도가 극지방이다. 자, 수직 분포는 한 지역에서 고도를 높이는 거예요. 고도. 얘는 위도, 얘는 고도예요. 높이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럼 제일 높은 데 사는 애가 누구냐면 관목이에요. 산 엄청 높은 데는 키 작은 나무들이 막 있어요. 걔가 관목. 그 밑에 이제 침엽수, 다음 낙엽 활엽수, 상록 활엽수 순으로 있습니다. 아까 말했죠. 더운 데서는 얘네 살고 이건 중간, 얘는 추운 데 산다고. 그치? 그리고 가끔 산 보면 낙엽이 잘 제대로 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져요. 진짜로 보면 여기 낙엽 져 있어요. 응. 낙엽 활엽수가 여기 살기 때문이에요. 큰 산 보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됐어. 재미없지? 풀어주세요. 네.